왼발 비하인드 리커버 사이드 비하인드 리커버 V스텝 포드 아웃 아웃 인인 카운트 원아투 쓰리 아포파 섹션 투 오른발 포드 왼발 리커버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하면서 사이드 왼발 투계더 오른발 사이드 만복 사이드 만복 왼발 사이드 만복 카운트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앤식 세븐 앤 에잇 섹션 1에서 투까지 연결해 봅니다. 7, 8 ah, ah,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n and 섹션 3 오른쪽으로 분의 포워드 왼발 비하인드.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사브레이턴, 포드 비하인드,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사브레이턴, 비하인드, 다시 한번, 사브레이턴, 왼발, 포트 망보, 팽, 망보, 카운트, 원앤투앤쓰리앤 포, 파이우리 seven and eight. section one two three 연결해 봅니다. seven eight one up two three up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5 6 7 and 8 섹션 4웬바 왼쪽으로 4분의 1턴 포드 비하인드 다시 한번 4분의 1턴 포드 비하인드 4분의 1턴 포드 비하인드 4분의 1턴 오른쪽 포드 완보 왼쪽 땡 망보 카운트 2 and 3 and 4 5 and 6 7 and 8 섹션 1에서4까지 연결해 봅니다. 7, e n up t o up 4 5, 6 7, 8 1, 2, 3, 4 5 and 6 7 and 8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